안녕하세요. 파나마 직딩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비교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저는 비교를 잘 안 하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저 개인적으로 비교는 인생을 가장 빨리 불행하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저같이 해외 사시는 분들은 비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특히 해외에 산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 있잖아요. 가장 먼저 한국이랑 내가 사는 나라를 비교하시죠. 이게 좋고 이게 나쁘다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, 따지고 보면 선진국 몇 개 나라를 빼고 대부분의 국가는 한국보다 못 살기 때문에 그 결과가 뻔해요. 그래서 이런 비교는 진짜 감정을 소모하는 비교일 뿐입니다. 생산성이 없는 비교예요. 생산성이 하나도 없어요. 비교를 자꾸 하다 보면 내가 왜 여기 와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저기 옆 동네 김씨는 뭐 사업을 해서 뭐 돈을 왕창 벌었네. 그런데 나는 월급쟁이야. 한두 푼 벌어서 입에 풀칠하기 바쁘게 사는구나. 유유 이러는 거고, 뭐 앞집에 누구 뭐 이 씨네 아들은 뭐 미국으로 대학교를 갔네. 아, 우리 애는 언제 키워서 언제 영어 공부시켜서 언제 미국에 대학교 보내나 이러고 유유 또 이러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하게 되면 사람이 되게 초라해져요. 유튜브에 오천만 원짜리 명품 하울 영상 보면서 라면에 밥 말아 먹는 내 모습을 보는 그런 느낌이죠. 그런 거 보면서 자꾸 박탈감 느끼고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. 근데 웃긴 건 저도 한때 그랬던 것 같아요. 남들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보면 엄청 부럽고요. 갖고 싶고, 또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쉽게 이뤄낸 것 같고 그렇잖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한번 돌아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심보가 이 도둑놈 심보인 거예요. 도둑놈. 세상에 공짜 없다 그러잖아요. 제가 갖고 있지 않던 것을 가졌던 사람들은 그 자리에 있기까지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을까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저는 의도적으로 비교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계속 마인드를 어, 컨트롤을 하고 있고요. 잘난 사람을 봐도 아, 저 사람은 그럴 만한 능력과 그릇이 있으니까 그냥 부럽다 하고 맙니다. 나는 좀 부족하니까 노력을 좀 더 해야지 생각하고 맙니다. 이런 생각이 나이를 먹으면서 좀 더 확고해지는 것 같아요. 내 위치를 제대로 파악하고요. 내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고요. 선택이 최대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꾸준하게 이어나가는 게 내 그릇을 키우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. 그래야 저도 뭔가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
파나마 직딩.
오늘의 요약 첫 번째, 외국 살면서 남과 비교하지 말 것. 두 번째, 비교할 시간에 자기 발전할 것. 이상입니다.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